저, 근데 루시 씨, 듣자 하니 루시 씨는 저보다 언니시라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아, 그게 굳이 나이를 따지자면 그렇긴 한데요. 그래도 실제 나이는 크게 신경 쓰지 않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동생으로 대하시려면 그렇게 대하셔도 돼요.
그래도 언니는 언니니까 저는 루시 언니라고 부를게요. 그래서 루시 언니, 정확히 몇 살이세요?
아, <laughs> 오늘은 바람이 많이 쌀쌀하네요.
노골적으로 화제를 바꾸시는군요.
나이 같은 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마음. 전 어린아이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린애인 걸로 할래요.
편리한 설정인데요, 그거? 그럼 나이 화제는 넘어가기로 하고 지금 뭘 하던 중이셨어요?
아, 저는 지금 시공지 팀의 숙소를 혼자서 지키는 중이에요. 다른 멤버들은 모두 대민 지원 때문에 출장을 나갔거든요. 그래서 제일 어른인 제가 남기로... 아,
이, 역시 시공주 팀에서 제일 연장자신 건가요?
아, <laughs> 창밖에 나무에 마지막 잎새가 남아있네요.
그래요. 자세히 이야기하기 싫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아무튼 혼자서 숙소를 지키는 것도 심심해서요. 과자를 만들어보고 있었어요. 한국 고유의 마카롱을요. 한국에는 일반적인 마카롱보다 훨씬 뚱뚱한 마카롱이 있더라고요.
아, 뚱카롱 말이군요. 그거 완전 맛있죠.
네, 맛있게 구워서 팀원들이 돌아오면 선물로 주려고 해요. <laughs> 한국 사람들은 발상이 재밌네요. 뚱뚱한 마카롱이라니. 저는 나이가 많아서 그런 유연한 발상을 못하는...
아,
어, 마지막 잎새가 바람 때문에 떨어져 버렸어요. 이를 어쩌죠?
아, 캐묻지 않을 테니 무리해서 화제를 안 돌리셔도 돼요. 어쨌든 뚱카롱 진짜 맛있겠네요. 어, 저도 먹어봤으면 하는데.
<laughs> 해보고 성공하면 다른 팀 여러분께도 만들어드릴게요.
정말로요? 아싸! 고마워요. 그리고 우리 앞으로 자주자주 연락해요. 루시 언니.
어, 어쩐지 언니라는 단어를 과도하게 강조하시는 것 같지만
뭐예요? 결국 모두 다 스튜디오에 모였네요. 근데 루시 언니까지 오실 줄은 몰랐어요.
출출하실 것 같아서요. 아까 만든 마카롱을 가져왔어요. 같이 만든 쿠키도 가져왔고요. 다 같이 나눠 먹어요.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다. 와구와구 먹겠다.
녹즙을 마시고 나면 입가심할 게 필요한 법이지. 잘 먹을게, 귀여운 아가씨.
저기, 제이 씨? 모르시는 것 같은데 실은 이 루시라는 아가씨 말이에요. 저는 물론이고 아마 제이 씨보다 연상일지도.
어? 저기 마지막 잎새가! 그, 아, 죄송해요. 떨어지는 마지막 잎새를 관으로 받으려다가 그만 모서리로 하피씨를 치고 말았네요.
어, 지금 그거 명백한 고의 아닌가? 그건 그렇고, 그러면 나도 그쪽을 루시 누나라고 불러야 하는 건가?
뭐라고 하셨나요, 제이씨?
아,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꼬마 아가씨.
<laughs> 네, 그거면 돼요.